제일 중요한 거, 처음 하시는 분들 발로 시작하지 마세요. 리프팅 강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자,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이제 축구를 좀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에 또 여성분들도 축구를 많이 하기 시작하셔서 오늘은 좀 기본적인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리프팅 강의. 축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리프팅과 트래핑을 좀 헷갈려 하시기도 하는데, 리프팅은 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리프팅을 왜 하는지, 리프팅이 어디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굉장히 많이 보셨겠지만 아마 감성을 굉장히 잘 아는 한 사람으로서 제가 아마추어 분들이 리프팅 굉장히 빠르게 향상하는 방법 정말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이 리프팅을 하는 이유는 이 발등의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그래서 공을 차는 감각, 그리고 공을 죽이는 감각, 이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이 제자리에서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이렇게 가고, 그렇죠. 계속해서 몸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공의 낙하 지점을 찾는 연습이 돼요. 이번에 리프팅 자세, 리프팅의 올바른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등을 펴서 이 공을 이 발등, 발등에 정확하게 맞추는 거예요. 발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공이 스핀을 먹으면서 저한테 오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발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펴져야 됩니다. 발등을 펴는 방법은 그냥 발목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발가락을 약간 이렇게 앞으로 오므리는 느낌으로 포인트 하듯이 이 발이 자연스럽게 공을 차면은 살짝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등을 쭉 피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공을 찰 때 공이 발이 약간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쭉 펴놔야지 공을 찰 때 발이 살짝 올라가게 돼 있어요. 처음 찰 때부터 이렇게 하면은 공을 찰 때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가락을 앞으로 오므려서 발등을 쭉 펴주는 이 연습. 이 상태에서 이 발등에 정확하게 공을 맞춰주면 되는데, 공을 이 허리 높이에서 차는 게 아니라 이 무릎 높이, 자, 무릎 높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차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리듬을 타주는 거예요. 리듬. 네, 지금 보시면은 제 디딤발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리듬을 타고 있죠. 자, 이 리듬이에요. 이 리듬. 자, 그리고 공은 떨어지고 올라갈 때 차는 게 아닙니다. 튕기고 올라가는 공을 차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공이 하늘로 날아가요. 튕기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 순간, 이때 이해하셨죠? 튕기고 내려올 때, 튕기고 내려올 때, 이 타이밍에 맞춰서 차야지 공이 일정한 간격으로 올라가요. 이때 이해하셨죠? 리프팅 연습을 할 때 처음 하시는 분들, 축구 해봐야지, 요즘에 골 때리는 그녀들, 으아 나 축구하고 싶어, 리프팅 으아 이러고 나가서 하면 어떻게 되냐. 리프팅 처음 연습할 때 이제 강의를 보고 차고 잡고 이거를 연습하는데 찬 발이 안 내려와요. 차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연습하면 안 돼요. 공을 차면은 찬 발이 내려오고 다음 발이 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발을 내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고 발 내리고 잡고 이건데, 제일 중요한 거, 처음 하시는 분들 발로 시작하지 마세요. 허벅지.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발 감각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허벅지로 먼저 하세요. 허벅지로. 자, 허벅지도 지금 원리가 똑같아요. 리듬. 자, 이 무릎이 아니라 이 허벅지. 자, 쉬어요. 두 개. 두 개. 자, 공이 다른 데로 간다, 쫓아가서. 다른 데로 간다, 쫓아가서. 이러면 쫓아가서. 이렇게 하고 잡고, 하고 잡고, 하고 잡고. 자, 이렇게 해서 대충 이제 공과 친해졌어요. 어, 허벅지 쉬운데? 허벅지 쉬운데? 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발로 가는 겁니다. 차고 잡고, 차고 잡고, 차고 잡고. 이게 어느 정도 된다면은 이제는 땅에 한번 떨어뜨리는 거예요. 차고 떨어뜨리고 잡고, 차고 떨어뜨리고 잡고. 자, 떨어뜨리고 잡는 이유는 뭐냐? 공의 낙하 지점을 빨리 찾기 위해서. 떨어뜨리고 잡고, 떨어뜨리고 낙하 지점 빨리 찾아서. 자, 차고 낙하 지점. 여러분, 제가 이해합니다. 차고 나면은 잡기가 싫어요. 또 하고 싶어. 이거 알아요. 가면은 끝까지 으아 으아 계속 살려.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은 늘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는 늘지가 않습니다. 침착하게. 이거 한번 또 차고 싶어도 참으세요. 본인이 정확하게 낙하 지점을 찾을, 찾을 때까지. 어? 이제 제자리에서 이거 잘 되는데? 잘 되는데? 그럼 이제 손을 쓰지 맙니다. 자, 손을 안 쓰고 차고 낙하 지점 가서 또 하고. 자, 이렇게.
공이 이상하게 가더라도 끝까지 으아! 으 이러면서 끝까지. 어, 이제는 제자리 좀 되는데? 그러면 이제 두 개씩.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씩 늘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리프팅이 본인이 잘 된다 안 된다를 나누는 기준은 뭐냐? 제자리에서 안정감 있게 이 공의 높낮이의 차이가 많이 없도록. 자, 이거는 잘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공의 높낮이가, 자, 이렇게 어떻게든 살려도 공의 높낮이가 계속 다르고 막 움직이면서 한다. 이거는 올바른 리프팅이 아닙니다. 일정하게 같은 자세로 같은 높낮이를 만들 수 있는 게 리프팅을 잘하는 거예요. 자, 같은 높이로 일정하게 두 개를 할 수 있다. 이러면은 다음 스테이지 하나씩 그때부터 늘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세 개를 일정하게 하기 시작했다면은 이제 네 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넣-, 늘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한다면은 빠르게 향상되지 않을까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이제 새로 뭐 축구를 하시거나 이런 기본기를 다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열심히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